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콩콩입니다. 제가 저번 영상 때 쿠키 추천하는 영상에서 호밀맛 쿠키를 한번 키워보시는 것이 어떤가, 호밀맛 쿠키 코인을 타보시라고 여러분들께 설명드린 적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호밀맛 쿠키를 추천하기는 사실 조금 어려워진 것 같긴 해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말씀드릴 텐데, 사실 가장 큰 이유는 이 레이드 모드에 있습니다. 이 레이드 모드 메타에 따라서 키울 것들을 추천드리고는 하는데, 이번에 추천 속성이 물과 바람이 됐습니다. 물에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크림소다, 그리고 바람 속성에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아무래도 호밀맛 쿠키를 가장 추천드리고 있는데요. 아니 그럼 콩콩님, 호밀맛 쿠키를 키워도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만, 지금 플레이를 해보신 분들은 하나같이 공감하실 거예요. 크림소다맛 쿠키 같은 경우에는 이번 레이드에 정말 적합하다라는 생각이 들고, 호밀맛 쿠키는 이번 레이드에 적합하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바로 한번 플레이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한번 들어가서 해보겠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레이드 모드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빠른 기록을 세우는 것들이 가장 중요한데, 이 크림소다가 기록 세우기에 굉장히 적합한 게 있습니다. 자, 일단은 한번 보여드리자면, 자, 그 스킬, 아니, 스킬, 뭐라, 못 본 걸로 해주시고. <laughs> 자, 그 스킬, 아니, 스킬, 자, 이 부분인데요. 사실 호밀맛 쿠키가 크림소다랑 다른 부분이 이 부분에 있습니다. 이번 플로라츠 레이드에서는 패턴 중에 이렇게 꽃을 중간에 소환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플로라츠 꽃들을 깨기에 크림소다는 괜찮은데 호밀맛 쿠키는 살짝 좀 불편한 감이 없잖아 있습니다. 불편하다라는 거는 빠른 기록을 깨기가 굉장히 어려워진 그런 실정이 있는 거죠. 이렇게 좋습니다. 극딜, 이때 극딜 빠르게 극딜 해주고 궁극기 써준 다음에 만딜씩 뜨죠. 이게 랭커야. 아니 뭐 이 정도는. <clears throat> 자, 요 날아오는 레이저 방울들 피해주시고 썩어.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 플로라츠 레이드인데, 크림소다 같은 경우에는 공격 스킬을 갈길 때 이동하면서 갈기기 때문에 약간 좀 이동에 제약이 없다, 약간 이런 느낌이 들 정도인데, 호밀맛 레이드 하는 거를 잠깐 비교를 해드릴게요. 자, 아무래도 제가 호밀맛 쿠키를 끝까지 뽑아놓질 않아가지고 데미지 자체는 좀 차이가 날 수 있다는 점 감안 부탁드리고 한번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초반에 극딜 넣는 거는 완전히 똑같은데 아무래도 이게 그 패턴, 플로라츠가 피를 어느 정도 데미지를 입고 나면은 등장하는 그 패턴에서 좀 차이가 납니다. 자, 여기가 문제인데 이렇게 이동하면서 칠 수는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걸 녹이는 것 자체가 조금 많이 느립니다. 제가 지금 심지어 그 호밀맛 쿠키의 전설 무기를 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 좀 공격에 있어서 많이 좀 애로사항이 있는 그런 느낌이 들죠. 특수 스킬로 저 꽃을 밀어버리면 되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그러면 이게 레이저 데미지를 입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특수 스킬을 사용 도중에는 이동 속도가 급격히 느려지면서 데미지를 넣기가 수월하지 않아요. 아무래도 데미지를 입다 보면 체력이 많지 않은 호밀맛 쿠키에게 있어서는 상당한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여기서 꽃 한번 깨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 특수 스킬로. 자, 여기죠. 여기서 꽃을 하나 깨고 싶어도 데미지가 잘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우클릭으로 데미지를 입히려 해도 레이저 때문에 약간 좀 데미지를 올바르게 넣기가 좀 힘들죠, 제자리에서. 자, 이렇게. 뭐야, 그 와중에 우리 팀 다 죽었네? 어라라? <laughs> 아니 이거는 변수인데? 뭐야? What? 아니 갑자기 이게 오류. 자, 다시 가까이 붙어서 이게 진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안 깨집니다. 이게 호밀맛 쿠키 성능의 문제가 아니라 꽃이, 호밀맛 쿠키는 좀 이동하면서 쳐야 되는데 이동 속도도 그렇게 빠른 편이 아니고 이동기도 하나이기 때문에 사실 이게 굉장히 어려워요. 다시 꼭 탄막만 피해주면 이번 레이드는 끝이 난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죠. 자, 아니, 폭풍에 이거 레이저까지만, 아니, 예? 자, 보셨듯이 문제는 사실 그냥 호밀맛 쿠키를 키우지 마라 이건 아닙니다. 근데 뭐 크리스탈을 투자해서 5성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입장보다는 지금 호밀맛 쿠키를 키울 바에 크림소다맛 쿠키를 그동안 쓰던 거 그대로 쓰고 다음 패치 때 아무래도 레몬제스트맛 쿠키가 나올 것 같다는 유력한 추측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레몬제스트를 키우겠다 하는 입장이 좀 더 많은 것도 이유 중 하나입니다. 단지 이번 시즌에도 크림소다맛 쿠키가 조금 더 성능이 괜찮다. 이번 플로라츠 보스를 잡기에는 크림소다맛 쿠키가 훨씬 더 잡기가 용이하다. 왜?
플로라츠 레이드는 플로라츠 말고도 주변에 꽃을 생성해서 무적을 발동시키고 그 꽃을 제거해야만 무적이 풀리는 그런 패턴이 있기 때문에 그 패턴을 좀 쉽게 쉽게 하기 위해서는 크림소다맛 쿠키로 빠르게 정리하는 것이 훨씬 더 용이하다 라는 게 대부분의 의견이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컨텐츠들에서도 크림소다가 좀 더 좋은 성능을 보이고 있어요. 성장 던전이나 스토리 모드 뭐 이런 것들에서는 한 마리의 적을 죽이는 것이 아닌 여러 마리의 적을 한 번에 죽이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기록 단축을 위해서라도 크림소다맛 쿠키가 지금 월등하게 좋다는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재밌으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 빠잉.